군수님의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자료를 낭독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위군수 김진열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칠월 삼일 대구시의 군위군 전역에 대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공고가 있었습니다. 대구 편입에 앞서 우리 군에서는 대구시의 군위 지역에 대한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우선 확정 발표하고 그에 따른 토지거래의 급등이나 투기가 예상되는 경우에 한해 최소한의 면적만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해야 함을 지속적으로 요구해 왔었습니다. 그러나 대구시는 군위 대구 편입과 거의 동시에 전 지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함에 따라 지역 민심이 매우 동요하였습니다. 이에 지난 칠월 이십팔일에 홍준표 시장님을 만나 군위군 전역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것에 대한 문제점과 국민들의 민심을 전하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도 시장님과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 결과 대구시는 올해 연말까지 군위 첨단 산업단지 조성 등의 신공항 연계 개발 사업의 공간계획을 확정하고 개발사업 포함 지역과 그 주변 지역을 제외한 지역의 토지거래 허가를 단계적으로 완화하기로 하였습니다. 내년 일월에는 전체 면적의 약 칠십 퍼센트에 대해 우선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해제를 검토하고 이후 토지거래와 지가 동향에 따라 투기 우려가 없을 경우 나머지 지역에 대해서도 단계적으로 해제하는 것으로 협의하였습니다. 대규모 개발 계획에 따른 지가 상승과 투기적 거래를 사전에 차단하고자 한 대구시의 입장이 있었음에도 재산권 침해 우려 등으로 상실감을 느낀 군위 군민의 마음을 헤아려 전격적으로 협의해 주신 홍준표 시장님께 감사드리며 협의 결과가 국민들께도 조금이나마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홍준표 시장님은 최초 토지거래 허가 관련 이슈가 군위군의 미래 백 년을 바라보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고, 투기 광풍 뒤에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발생되지 않기를 바라는 시장님의 진정성을 국민들께서 잘 이해해 주기 바라고, 군위군이 대구 굴기의 선봉장으로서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대구시의 새로운 가능성을 실현할 기회의 땅 군위에서 상호간 두터운 신뢰 속에 하나의 으로 미래를 향해 전진할 수 있도록 군위군과 대구시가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